2017년 1월 워크넷 구인구직의 취업 동향에서 보니까 신규 구인 인원이 420명이고 신규의 구직 건수는 800건, 취업 건수가 210건이라면 구인 배수는 그랬습니다. 구인 배수를 우리가 구인 배율이라고 하죠. 배율. 그러니까 구인 배율이라면은 보통 우리가 곱하기 100이 없는 것이 유일합니다. 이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인 배율은 곱하기 100이 없다. 이걸 먼저 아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인 배율의 공식이 나와야죠. 구인 배율의 공식은 신규 구인 배율이니까 구인 인원을, 그렇죠. 인원. 과연 구직자 수가 몇 명이냐 이 말이에요. 신규 구직자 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면 간단한 거기 때문에 아까 여기 몇 명이라고 했어요? 신규 구인원이 420이죠. 420명을 뭘로? 구직에 관련된 구직 건수가 몇 개예요? 구직자 수가 총 800명이다 이 말이잖아요. 800명. 이렇게 하면은 정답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800분의 420 나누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지금 취업 건수와는 관련이 없죠. 취업 건수는 취업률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하기 때문에 이걸 나누면은 0.525가 나오네요. 0.525가 나오면은 우리가 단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올림을 하면은 0.53이 되겠죠. 그러니까 0.53이 정답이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